1906년과 1910년 사이 세 번의 파리 여행을 마치고 4년 후에 뉴욕의 스튜디오에서 그린 푸른 저녁은 프랑스 예술과 문화로부터 얻은 호퍼의 경험을 종합적으로 보여줍니다. 기억과 상상을 결합하여 구현한 파리의 카페 풍경에는 직접 관찰하며 그린 파리지앵들의 캐리커처가 손님으로 재등장합니다. 기둥으로 자른 화면 구성, 일본풍의 종이 등과 자세한 묘사를 생략한 푸른 배경 등은 프랑스 인상주의부터 일본의 판화와 회화로부터 영향을 받아 탄생한 후기 인상주의 화풍을 연상시킵니다. 한편 화면의 정중앙에는 하얀 피에로가 앉아있는데 그는 군중 속에서 고립된 듯 사색에 빠져 있습니다. 피에로는 당시 미술계에서 화가로 인정받지 못한 작가의 심리를 투영한 대상으로 추측되며 이는 심리적 성격이 강화된 그의 전성기 작업의 특징을 예고합니다. 이 대규모 회화 작품은 1년 뒤 뉴욕의 한 전시에 출품되었지만 혹평을 받았고 이때부터 호퍼는 본격적으로 유럽 미술의 영향을 벗어나 자신만의 표현 방식을 발전시키는 데 주력합니다.